권총사격장, 체육시설 이용, 설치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골프 연습장업, 의료법에 따른 안마시술소. 이것이 대통령령으로서 직접 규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위험 유발 지수가 높은 영업으로서 총리령으로 정하는 영업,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으로서 기본적인 내용을 정하고 다시 이것을 구체적으로 총리령으로 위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총리령으로 지금 현재 구체적으로 정해진 영업이 어떤 것이 있냐? 이럴 때 우리가 바로 대화방, 화상대화방업, 수면방업, 콜라텍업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게 되면, 자, 화재 위험평가 결과 위험 유발 지수가 기준 이상이다. 그래서 위험 유발 지수 대통령으로 정하는 기준 이상. 자, D등급, E등급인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가 화재 위험평가 결과 위험 유발 지수 높은 영업이 되겠죠. 이것으로서 총리령으로 정하는 영업이 됩니다. 자, 이런 D 또는 E 등급이 자, 이때 해당하는 위험 유발 지수가 여기에 해당하거나 또는 화재 발생 시 인명피해가 발생할 우려가 높은 불특정 다수인이 출입하는 영업으로서 국민안전처 장관이 관계중앙행정기관장과 협의하여 총리령으로 정하는 다음의 영업이다. 이 구조 조금 복잡하죠. 국민안전처 장관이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관 협의를 하여 무엇으로서 총리령으로 정하는 영업이죠. 국민안전처 장관은 부령을 발할 수 없습니다. 법제처, 이때 우리가 국가보훈처, 국민안전처, 국민안전처 조직, 이런 조직들은 국무총리 소속입니다. 처의 장관은 부령을 발할 수 없으니까 국무총리 소속으로. 그래서 국무총리령을 발합니다. 그래서 총리령으로 내용이 정해지겠죠. 국민안전처 장관이 관계중앙행정기관장과 협의를 거쳐서 총리령으로 정하는 다음의 영업이다. 그래서 여기서 자, 여기서 전화 대화방업, 화상 대화방업, 수면방업, 그 다음에 콜라텍업, 이것이 총리령으로 정해진 영업이죠.